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네 개의 수 일, 삼, 오, 칠 중에서 한 개로, 한 개를 선택한 한 개의 수를 A라고 그러고, 네 개의 수 이, 사, 육, 팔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한 개의 수를 B라고 한다 그랬습니다. A 곱하기 B가 삼십일보다 클 확률. 자, A, 모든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보면은 A를 고를 수 있는 방법이 네 가지고 그 각각에 대해서 B를 고를 수 있는 방법도 네 가지씩 있는 거죠. 그래서 모든 경우의 수는 사 곱하기 사에서 열여섯 가지가 될 겁니다. 자, 이 중에서 A 곱하기 B가 얼마가 되는 경우, 삼십일보다 큰 경우를 찾아보면 A가 일일 때는 하나도 없어요. 이일 때도, A가 삼일 때도 삼, 팔은 이십사니까 안 되죠. A가 오일 때는 오, 육, 삼십이니까 오 곱하기 팔인 경우, 이게 딱 한 가지가 있네요. 오일 때는. 자, A가 칠일 경우는요. 칠일 경우는 사, 칠은 이십팔은 안 되고 당연히 육, 칠은 사십이, 칠 곱하기 육과 얼마죠? 칠 곱하기 팔인 경우, 이렇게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는 총 세 가지가 있으니까 모든 경우 열여섯 가지 중에서 세 가지, 이게 되겠습니다. 그렇죠?